3, 2, 1.
이래도 테슬라가 짱이라고? 진짜 요즘은 행사를 했다 하면 전기차인 경우가 상당히 많죠. 오늘도 전기차를 타러 왔어요. The Ultimate iDay 행사를 통해 만나본 차는 총 3대입니다. X3를 기반으로 만든 순수 전기차 iX3, iX 얘도 순수 전기차 요거 출시됐고요. 그 다음에 4시리즈 그란 쿠페를 기본으로 만든 순수 전기차 i4는 우리나라에 최초 공개가 됐고요. 이 세대 중에서 오늘 저희가 시승을 하게 될 차는 iX입니다. 이 BMW가요, 2013년도에 i3, 2014년도에 i8을 선보였던 바 있죠. i8은 엔진도 달려 있었으니까 빼고, 이 순수 전기차로 봤을 때 벌써 BMW가 2013년도부터 만들기 시작했던 거예요. 상당히 발빠른 대처였었죠. 이 BMW가 i3를 만들면서 정말 막대한 투자를 했단 말이에요. 뭐 카본 공장도 짓고 정말 돈을 엄청 썼는데, 그 당시에 전기차 관련 기술이 요즘에 비하면 조금 설익었던 게 있고, 또 사람들이 전기차를 받아들이는데도 너무 좀 이른 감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또 i3가 좀 비쌌어요. 많은 돈을 들여서 만들어서 가격이 좀 비쌌죠. 그래서 이 BMW가 예상했던 것만큼 글쎄요, 대성공이라고까지는 좀 하기 힘들죠. 자, 그때 BMW가 살짝 삐끗하고 지금 몇 년 지났어요? 거의 한 7, 8년 지났잖아요. 이 7, 8년 동안 숨고르기 시간을 거친 뒤에 그 기간 동안 BMW가 축적한 전기차 관련 기술을 다 때려 넣어서, 야, 이제는 제대로 한번 만들어 볼게, 전기차. 야, 우리가 기술이 없던 게 아니야. 우리도 잘 만들 수 있거든. 자, 봐봐 하고 딱 출시한 게 바로 이 iX입니다. 아, 여러분 보시기 어떠세요? 제 생각에는 약간 호불호가 갈릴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긴 하거든요. 어떤 색다른 디자인을 딱 만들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처음에 눈에 익지 않으니까 거부감을 좀 표시하곤 하죠. 이 BMW가 디자인에 있어서 그런 모험을 자주 했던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근데 그게 눈에 좀 익고 사람들이 지금 보니까 괜찮네, 라고 받아들이기 시작하고, 그 파격적인 디자인을 시도했던 모델의 다다음 세대쯤? 그래서 디자인이 완전히 또 바뀔 때쯤이 되면 사람들이 어? 맞아, BMW 원래 저랬지 라고 생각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디자이너들이 이런 과정의 맨 앞에 있었던 그런 안목을 담아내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했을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받아들이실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바로 대답 잘 못하겠는데 나중에 가면 앞선 감각이었구나 라고 말하게 될 가능성이 농후해 보입니다. 뭐 우스갯소리로 유럽에서는 이 iX의 얼굴을 보고 Electrified Beaver라고 <laughs> 얘기를 하기도 하더라고요. 얼굴을 보면 되게 근엄해 보이죠? BMW SUV 라인업이 이런 쪽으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X7의 경우에도 엄청나게 큰 kidney 그릴, 그리고 바로 옆에 붙어있는 옆으로 쫙 뻗어나간 헤드램프, 이런 구성을 하고 있는데 iX도 마찬가지죠. kidney 그릴이 더 커졌어요. 주간주행 등도 기존 BMW랑은 달라졌습니다. BMW가 좀 오랜만에 내놓은 순수 전기차라서 되게 다른 걸 많이 추구하고 싶었나 봐요. 우리가 BMW 하면 딱 떠올리는 angel eye 혹은 코로나 링으로 불리는 주간주행 등이 없어졌잖아요. 그냥 위로 띡띡 이렇게만 달려 있어서 좀 색다른 느낌이고 개인적으로는 살짝 아쉽기도 합니다. 이 안쪽에 이 파란색 장식으로 들어오는 불빛도 되게 멋있고요. 얘는 순수 전기차니까 내연기관차만큼 많은 공기를 빨아들일 필요가 없죠. 괜히 쓸데없이 공기 저항을 늘리느니 막아놨습니다. 이건 다른 전기차들도 다 마찬가지인데요. 요즘 전기차들이 이런 기존 라디에이터 그릴의 역할이 희미해지니 디자인적으로 우리 차의 디자인은 이렇습니다 하고 아이덴티티를 강조하기 위해서 크기는 키우고 막아버리고 패턴 집어넣고 이런 쪽으로 바뀌어가고 있는데 BMW도 마찬가지고요. 또 이렇게 그릴의 크기를 키우는 이유가 하나 또 있는데요. 반자율주행 관련 기술이 많이 담아지면서 센서들도 늘어날 수밖에 없잖아요. 그 센서들을 숨기는데 라디에이터 그릴이 최적의 위치입니다. 지금 이 iX도 여기 카메라, 여기 센서 다 숨어 있거든요. 살짝 열선 같은 것도 있어요. 여기 눈이 붙으면 센서가 제 역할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눈을 치워주는 열선도 있고요. 여기에서 워셔액도 뿌려줍니다. 항상 센서가 제 역할을 다 하게끔 하기 위해서죠.
요 라디에이터 그릴이 폴리우레탄으로 코팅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생활기스 같은 게 살짝 생기면 자연적으로 치유가 돼요. 24시간 동안 상온에 방치를 하거나 5분 동안 따뜻한 바람을 쐬주면 그 상처들이 자연적으로 낫는다고 해요. 그것도 센서가 항상 제 역할을 다하게 하기 위함이죠. 얘는요, 희한하게 이 보닛을 전혀 열 수가 없습니다. 대신 워셔액을 여기다 넣습니다. 여기가 워셔액 집어넣는 자리예요. 희한하죠? 저는 이 BMW iX의 사진을 처음 봤을 때 가장 눈길을 끌었던 부분이 바로 요 자리입니다. 여기가요, 되게 약간 생뚱맞게 사선으로 이렇게 딱 박혀있는 느낌이 나서 저기 왜 저렇게 했을까 싶었는데 지금 보니까 뭐 크게 어색하지 않고요. 양쪽으로 들어가는 바람을 강조하는 듯한 패턴도 음각으로 처리되어 있죠.
이 iX의 사이즈 어떤 것 같아요? 제가 제원표를 보니까요, X5랑 비교했을 때 길이는 조금 더 길고요. 약 3cm 정도? 혹은 아주 조금 좁습니다. 한 3mm 정도요. 반면 높이는 X6랑 똑같거든요. X6가 X5보다 5cm 낮아요. 또 iX의 휠베이스는 딱 3m니까 X7과 X5의 중간쯤이네요. 거기다가 이 전시차의 22인치 휠을 감싸고 있는 휠하우스의 크기는 X7과 비교하대요. 그러니까 종합해보면 길이에 비해서 높이는 낮고 휠베이스는 길고 바퀴는 큰, 상당히 다부지고 안정적인 비율을 하고 있는 셈이죠. 어제 iX 관련 자료를 보다 보니까 이 미니멀리즘이란 단어가 여러 번 등장하더라고요. 아닌 게 아니라 여러 요소에서 미니멀리즘을 추구했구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동안 여러 BMW에서 볼 수 있었던 캐릭터 라인도 자제하고 있고요. 또 외부 도어 핸들도 기능만 남기고 장식을 최소화했죠. 다른 전기차들처럼 아예 감추진 않았고요. 당당히 달려 있으되 문을 열기 위한 본질만 남겼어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차는요, iX에 들어가는 바퀴들 중에 가장 큰 사이즈의 휠을 신고 있습니다. 22인치예요. 전기차들은 주행거리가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이 바퀴 주변에서 상당히 공기의 흐름이 깨지거든요. 그걸 매끈하게 처리해서 조금이라도 더 멀리 가게 하기 위한 디자인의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보통 그런 걸 추가하려면 스포크를 다 막아버리거든요. 되게 멋이 없어요. 근데 얘는 그 디자인적인 손해를 줄이면서 멋도 챙겼죠.
3, 2, 1.
자, 뒤에서도요, 앞에 말씀드렸던 미니멀리즘을 확인할 수 있죠. 대표적인 예가 바로 이 리어 램프입니다. 도어 핸들도 미니멀하게 디자인했잖아요. 리어 램프도 최대한 꾸밈을 자제하고 리어 램프 자체, 램프 본연의 역할을 살린 디자인이죠. 그 BMW가 L자 모양의 리어 램프를 많이 쓰잖아요. 그 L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방향지시등도 들어가 있어요. 마치 숨겨놓다시피 집어넣은 모습. 근데 딱 하나 아쉬운 거, 그렇게까지 미니멀리즘을 추구해놓고 요 <laughs> 와이퍼는 왜 여기다 달았을까요? 아, 여기다 숨겼으면 훨씬 더 단순해 보이지 않았을까 싶은 아쉬움이 남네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트렁크가 넓게 열리죠. 트렁크가 열린 상태에서도 뒤에서 이 차의 존재를 알아야만 합니다. 그래서 항상 불이 들어와야만 하는데 트렁크가 너무 넓게 열리다 보니까 이 램프가 사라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렇게 작은 보조 램프도 담아뒀고요. 트렁크 용량은 사실 그렇게 크진 않아요. 기본 용량이 500리터라고 하니까 동급이랑 비교했을 때 살짝 부족합니다. 살짝 아쉽죠? 자, 지금까지 실외를 봤고요. 실내. 아, 또 실내 언제 다 말하지? 얘기할 게 너무 많아요. 아, BMW가 진짜 칼을 갈긴 갈았나 봐요. 오, 이런데 카본 봐. 오, 창문도 frameless야. 오, frameless 창문이 멋있긴 한데 이건 왠지 제 뇌피셜인데요. 살짝 테슬라를 의식하지 않았나 싶은 생각도 조금 듭니다. 미래적이야. 지금 아직까지도 전기차 하면 살짝 미래적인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이 iX는 전기차 중에서도 미래적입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진짜 BMW가 칼을 제대로 갈긴 했네요. 뭐가 그렇게 미래적이냐? 미니멀합니다. 자동차의 실내에서 그동안 되게 중요하게 여겼던 부분들을 되게 줄였어요. 가장 대표적으로 이 대시보드죠. 보통 자동차들이 대시보드 하면 계기반도 품고 있고 공조장치도 달려있고 당당한 존재감을 자랑하잖아요. 근데 이 iX의 대시보드는 볼륨을 상당히 줄였습니다. 크기도 줄이고 쭉 안으로 밀어 넣었죠. 낮추고 밀어넣고. 그래서 대시보드가 거의 부각되지 않아요. 대신 디스플레이는 위에 당당하게 박아 넣었죠. 그래서 훨씬 더 미래적인 느낌을 줍니다. 계기판을 먼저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어요. 12.3인치, 14.9인치 디스플레이를 나란히 쭉 한 장의 유리로 덮어 넣었고요. 이 계기판 그래픽 보시면 진짜 쨍하거든요. 요 해상도가요 200ppi래요. 200ppi면 거의 맥북 레티나 디스플레이가 아마 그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미래적인 그래픽, 세련된 컬러 조합, 그리고 기존과 완전히 달라진 인터페이스를 자랑하죠. 제가 BMW 많이 타봐서 브랜드들 중에서 가장 낯익은 인터페이스거든요, BMW가. 근데 얘는 딱 탔는데 이거 어떻게 조작해야 되는지 살짝 헷갈릴 정도로 완전히 바뀌었어요. 여기 달려있는 iDrive 다이얼 그대로 달려있습니다. 이 iX에 들어가 있는 iDrive가 8세대거든요. 기존 7세대와 8세대 iDrive 뭐가 가장 큰 차이점이냐면 일단 개인화, 나한테 최적화된 인터페이스를 제공해 주고요. 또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최신 그래픽도 자랑하고요. 또 5G를 이용한 OTA, over the air, 무선으로 업데이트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운전대 육각형입니다. 이것도 상당히 독특하죠. 처음에는 조금 주차 같은 거 할 때 불편하지 않을까 싶었지만 크게 이상하지 않더군요. 그립감 좋고요. 뭐 미래적이고요. 아, 여기 양쪽 multifunction 키들도 많이 바뀌었거든요. 기존 BMW랑 달라요. 되게 버튼 수를 줄이면서도 기존 기능은 다 써먹을 수 있게 교통정리를 했죠. 여기 십자키가 있는데 요걸 누르시잖아요. 여기 그 톱니바퀴 모양이 있습니다. 요걸 누르시면 이 계기반 디스플레이도 바꿀 수 있어요. 가운데 컨텐츠 고를 수 있죠. 이렇게 옆으로 넘겨가지고 레이아웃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옆으로 넘겨가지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메뉴도 다 바꿀 수 있어요. 화살표를 띄울 것인지, 반자율주행 관련 기능을 띄울 것인지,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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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르륵, 이 스크롤과 좌우키를 이용해서 정말 직관적으로 바꿀 수 있잖아요. 이런 걸 보면 BMW가 운전하면서 조작하는데 편한 걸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알 수 있죠. 이 얘기는 벤츠에 들으면 좀 안 좋아할 텐데, 벤츠는요 보면 예뻐요. 근데 쓰기엔 불편하거든요. BMW는 보기에는 벤츠만큼 화려하지 않을지 몰라도 운전하면서 쓰는 데는 짱입니다. iDrive 다이얼 크리스탈이죠. 크리스탈은 기존 BMW에서도 몇몇 볼 수 있었는데 그걸 좀 확대 적용했어요. 더 미니멀하게 들어갔죠. 심지어 이 크리스탈 iDrive 안쪽으로 나무도 다 비쳐요. 그리고 해가 쨍 들어오면 여기에 반사돼서 저런데 실내 곳곳에 무지개 패턴도 맺혀지고요.
여기 크리스탈, 여기 크리스탈, 여기 크리스탈, 여기 크리스탈, 또 여기도 크리스탈. 요거는 벤츠가 보면 좀 야, 쟤네 저거 따라했다 라고 생각할지도 몰라요. 소재, 지금 여기 가죽, 여기 가죽, 시트 가죽, 대시보드 가죽, 요런 데 다 가죽을 쓰긴 썼는데 친환경 공법으로 만들었습니다. 그 증거가 바로 저기 올리브 이파리죠. 올리브 이파리를 통해서 태닝을 했대요. 어디에 친환경 소재를 뭐 어떻게 썼는지까지는 일반인들 다 몰라도 되는데, 아무튼 친환경을 엄청나게 신경 써서 소재를 골랐다. 지금 이 iX가 독일 딩골핑 공장에서 만들어지거든요. 딩골핑 공장이 BMW의 가장 메인 공장이에요. 이 메인 공장에서 쓰는 전기도 다 친환경으로 만들어진 전기를 쓰고요. 또 이 차에 들어간 알루미늄도 재생 알루미늄을 썼고요. 아무튼 친환경 엄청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건 BMW뿐만 아니고 요즘 자동차들 회사들 전기차 내놓을 때마다 다 똑같이 하는 얘기죠. 저기 뒷자리에 앉는 사람 정수리까지 전부 유리로 되어 있는데 투명하죠? 근데 차양막이 없어요. 해 쨍 들어오면 어떡해. 그럴 때 요 버튼을 딱 누르시면 오, 불투명하게 바뀌어요. 오. 이 기술 자체는 그렇게 신기한 게 아닌데 좋네요. 아, 요것도 미니멀하네. Sunshade 띵 하고 닫히는 거 대신에 버튼 한번 눌러서 샥 태양을 막아주도록 한 점. 자, 그리고 이 iX 전기차잖아요. 그래서 이 엔진부터 뒷바퀴까지 동력을 전달하는 프로펠러 샤프트가 바닥에 없죠. 지금 여기도 보시다시피 바닥이 완전히 평평합니다. 이런 게 바로 전기차의 최대 장점 중에 하나죠. 덕분에 이런 데 수납 공간 엄청 넓어졌잖아요. 무선 충전 패드, 컵홀더 2층으로 구성했죠. 예전 독일 차들이 정말 수납 공간 정말 없었는데 이런 걸 보면 상당히 많이 달라졌고 전기차의 덕을 톡톡히 보고 있죠. 미디어로 가서 오디오 음원, 내 핸드폰.
Don't be afraid to catch feels.
오. 자, 오늘 시승 시간이 짧아서 뭐 오래 음악 감상을 하고 이럴 여유는 없는데 잠깐 들어봤음에도 불구하고 짱입니다. BMW에서 이 점을 상당히 강조하더라고요. 바로 사운드 시스템. 이 시트도 진동이 붕붕 와요. 자, 뒷자리는요, 앞에서 말씀드린 거에 비하면 크게 할 말은 없습니다. 뭐 단순해요. 꾸밈이 정말 자제돼 있죠. 문은 이렇게 여는 방식이고요. 요즘 그 아우디 같은 브랜드에서 흔히 많이 쓰던 포르쉐도 그렇고요. 딱 버튼으로 문을 튕겨내는 방식. 이 USB 포트가 헤드레스트에 이쪽 두 개, 이쪽 두 개, 이렇게 네 개씩이나 달아줬고요. 이런 데는 모니터나 옷걸이 같은 거 다는 슬롯이고요. 공간은 휠베이스가 3m에 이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덕분에 물공간은 뭐 따로 말씀드릴 게 없을 정도로 넉넉하고요. 조금 아쉬운 거, 특히 독일 브랜드들이 못하는 거, 이 등받이를 눕힐 수가 없어요. 국산 SUV들 보면 정말 이렇게 앉는 것처럼 눕힐 수 있잖아요. 근데 얘는 등받이가 고정입니다. 이 ISOFIX 고정장치가 이렇게 당기면 드러나는 점. 이 구멍 찾는 것 때문에 유아용 시트 낄 때 되게 애먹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면 상당히 쓰기가 편하겠죠. 이렇게 해놓으면 깔끔하게 수납되고요. 요건 참 마음에 드네.
3, 2, 1.
447km를 갈 수 있으니까 합산 출력은 523마력이에요. 다이내믹하고 재밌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밟으면 알 수 있습니다. <laughs>